안녕하세요, 정은수입니다. 우리가 세계를 바라보는데 아무 생각 없이 바라보지 않습니다. 어떤 사건을 보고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가 그 사람의 세계관입니다. 창세기 35장에 야곱이 베냐민 이름을 짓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신의 그 사랑하는 그 아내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노상에서 죽습니다. 죽기 직전에 그 아이의 이름을 짓는데요. 라헬은 엄마 없이 그 살아갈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고통의 아들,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으로 베노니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장면을 바라보는 야곱은 전혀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아니다! 엄마가 없어도 이 아들은 하나님의 강한 오른손으로 지켜줄 것이다 하면서 오른손의 아들 베냐민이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같은 사건을 바라보지만요, 그 해석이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그 해석대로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베냐민 지파를 통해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 왕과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이라는 그 인물이 이 지파를 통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건보다도 사건을 어떤 관점으로 해석하는지가 더 중요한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을 결정짓기 때문인 것이죠. 기독교적인 세계관이 아닌 인본주의적이고 세상적인 세계관을 가진 사람은 신앙 성장이 정말 어렵습니다. 왜곡된 시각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런 세계관으로 고정되어 있는 사람은 설득하기도 정말 어렵습니다. 이것은 전제가 다르기 때문인 것이죠. 지난 시간 기독교 세계관에서 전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세계관은 세계를 바라보는 전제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설득할 때에 실수하는 것은 저 사람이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검토하지 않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가지고 설득하려고 하니까 다툼이 발생합니다. 양쪽이 모두 속상하죠. 아니, 나를 정말 이해하지 못해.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면서 자꾸 나를 설득하려고만 한다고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설득하기 전에 상대를 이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해는요, 상대방의 주장을 수긍하거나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는 그 사람에게 맞추라는 것도 아니죠. 상대방이 어떤 전제로 생각하는지를 읽으라는 것입니다. 부모 자녀 간의 갈등이 많죠. 어떤 자녀가 있습니다. 이 아이가 이런 말을 하죠. 나는 우리 부모님처럼 인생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그런데 이 자녀가요, 나이가 들어서 그 부모의 나이가 되면, 그리고 그 부모의 안경을 쓰게 되면 비로소 그때부터 부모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것도 세계관인 것이죠. 사람과 세상을 보는 관점이죠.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잡하지도 않습니다. 여자분들은 출산하고 나면 효녀가 된다고 합니다. 자녀를 낳으면서 아, 우리 엄마가 나를 이렇게 낳았구나 하면서 엄마를 진정으로 이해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직접 애를 낳지 않아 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효녀는 있어도 효자는 없다고 하던데요. 이 말은 제가 만든 말입니다.
세계관은 관점이라고 합니다. Viewpoint라고 하죠. 관점이 바뀌지 않으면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해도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에 대해 사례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3단 논법으로 말씀드리겠는데요. 1. 목사님은 강단에서 죄를 지적한다. 두 번째 명제는 이렇습니다. 2. 죄를 지적하는 것은 사랑이 없는 행위다. 3. 그러므로 죄를 지적하는 목사님은 사랑이 없다. 여러분, 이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논법 아닌가요? 그런데 사람들이 왜 이것에 쉽게 설득되어질까요? 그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강단에서 근본적인 문제인 죄를 지적하는데 이것의 의미는 보지 못하고 죄를 지적할 때 겉으로 보여지는 엄격하고 차가운 모습만 보고서 사랑이 없다고 판단해 버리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이 선입견으로 작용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세계관에 거기에 적용해 버리는 것입니다. 죄를 지적하는 것은 사랑이 없는 거야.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쉽게 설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면 그 목사님은 아무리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랑의 많음이 다른 사람에게 인식이 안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나는 사랑이 정말 많아. 내가 얼마나 성도들을 사랑하는데 아무리 이렇게 말해도요, 설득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세계관에서 그 전제를 빼앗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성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지적하는 거야 하는 논리가 먹혀 들어가려고 하면요, 목사님들이 강단에서 죄를 지적하는 것이 사랑이라는 이 전제를 분명하게 설득하고 가르쳐야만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이 사랑이 없어서 죄를 지적하는 거야 라고 거짓 모함을 해도 사랑하기 때문에 죄를 지적하는 거야 말 한마디로 설득이 가능해집니다. 이 전제를 가르치지 않고 나서 무조건 죄를 지적하고 성도들을 밀어붙이게 되면 거기에 엄청난 갈등과 분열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전제로 생각하는 존재인가를 한번 알아보시죠. 기독교에서 전제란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시죠. 마태복음 22장에 예수님께서 율법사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율법사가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어볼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율법을 두 개의 강령으로 나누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 37에서 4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첫 번째, 두 번째라고 하셨을까요? 우리의 사고의 전제는요, 사람 사랑의 전제로 하나님의 사랑이 연결되어지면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사랑이 전제가 되어서 이웃 사랑을 바라보게 되면요, 신본주의가 됩니다. 사랑은 사랑인데요, 이 사랑이 순서가 바뀌면 인본주의가 되거나 신본주의가 됩니다. 동성애자를 바라보는 방식도 전제의 문제인 것이죠. 동성애 단체들이 공격하는 방식은 이것입니다. 기독교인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예수님이 말했는데 이 동성애자들도 불쌍한 영혼들이고 이웃인데 기독교인들은 왜 이들을 사랑하지 않느냐고 공격해 들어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동성애자들도 불쌍한 영혼이니까 우리 크리스찬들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그들을 사랑하고 포용해줘야 하지만요. 그런데 어떻게 사랑해주고 어떻게 포용하는지에 대해서는 첫 번째 전제인 하나님 사랑이 결정해 줍니다. 우리 사람의 감정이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 사랑보다 이웃 사랑이 먼저 앞서게 되어지면요, 인본주의가 되며 모든 것에 대한 해석이 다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인본주의적 성경 해석과 신본주의적인 성경 해석이 갈라지게 됩니다. 똑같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요, 서로 말하는 그 사랑에 대한 전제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라고 하는 전제를 분명히 하지 않으면요, 이 전제 싸움에서 전제를 세상 사람들에게 빼앗기게 된다면 우리는 이 싸움에서 항상 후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사랑 없는 사람이 되어버리고요, 주변 이웃을 품지 못하고 자기들 교리만 중시하는 아주 독선적인 집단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처음 사례를 들었던 죄를 지적하는 목사님이 사랑이 없다는 선입견을 씌우는 그 전제 싸움과 똑같이 되어버립니다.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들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 전제를 바꿔주는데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관이 중요한 것이죠. 이 세계관 싸움에서 핵심은 전제라는 것입니다. 이 전제는 우선권의 문제이며 세계관의 핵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쓴 하마성경 창세기 이 책을 여러분 반드시 읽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세계관의 안경을 씌워드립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을 강조 많이 하시죠. 그래서 믿지 않는 영혼 한 명이라도 더 예배당에 데려오는 것이 사랑일까요? 아니면 교회의 거룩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영혼 구원을 생각하는 것이 옳을까요? 여기서 전제의 싸움이죠. 예배가 모욕을 당하고 예배 시간에 불경건하게 예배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참아주고 인내하면서 어떻게 하든지 더 많은 사람이 복음을 듣게 하는 영혼 사랑이 더 우선순위에 두다가 보니까 예배가 무너지고 하나님께 대한 경건이 무너지고 결국 교회가 타락하고 세속화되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선순위는 무엇인가요? 적게 모이더라도 경건이 우선이고 교회가 거룩해야 되고, 이게 우선이 되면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직하고 정말 거룩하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질서가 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와 정말 뭔가 모르겠는데 구별된 무언가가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웃 사랑을 전제로 하게 되면 세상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영광보다 구원이 먼저라는 생각이 전제되어지면요, 세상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가 세속화되어 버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죄송하지만 영혼 구원이 아닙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이 우선순위고요, 그 다음은 영혼 구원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전도하지 말라는 그 얘기가 여러분 아닙니다. 또 댓글에 네가 뭔데 또 전도하지 말라고 그러냐 그런 거 적지 마시고요. 아이고, 요즘 무섭습니다. 제가 댓글 보기가. 우리가 거룩하게 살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거룩함을 보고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전제를 바꿨습니다. 이 전제가 바뀌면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은 끊임없이 전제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어떤 유명한 신학자는요, 신앙은 전제 싸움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전제를 빼앗기면 모든 것을 다 빼앗기는 것이죠. 나무의 뿌리를 빼앗기면 위에 가지와 열매는 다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항상 열매에 집착해서 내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내 뿌리가 빼앗기는지 빼앗기지 않는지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셔야 됩니다. 뿌리를 지키면 잎과 열매는 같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잘 요약된 구절이 마태복음 6장 33절에 잘 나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바로 전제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선순위 이야기인 것이죠. 의외로 성경을 보면요, 이런 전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무엇이 전제인가를 잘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저는 대학교 때 성경통독 세네 번 한 이후에 굉장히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종교인으로 살았죠. 머리에는 성경 지식이 가득 들어찼던 바리새인 중에 정말 왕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알고 있는 지식으로 목사님 설교 판단하고 남 행동하는 거 다 판단했던 그런 자였습니다. 저의 교만한 생각은 세상에서 먼저 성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라고 하여서 세상으로 나갔다가 정말 멀리 멀리 나갔다가 하나님께 엄청 두들겨 맞고 <laughs> 돌아온 탕자였습니다. 우선순위가 잘못되었죠. 세상 성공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높여주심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십시오. 삶의 모든 순서, 우선권을 주님께 둔 사람에게 하나님은 특별하게 높여주십니다. 이 하마성경 창세기 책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에게 먼저 읽히게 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우선적으로 머릿속에 넣어서 전제 싸움에서 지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